안녕하세요, 애덤TV입니다. 아주 추운 겨울, 오늘은 갬성을 느끼러 왔습니다. 이곳은 바로 Amazing Hot Place, It's 강남 신논현역 근처에 왔습니다. Japanese 레스토랑 미요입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조용하게 지인들과 마시거나 혼자 술 먹기 아주 좋은 분위기입니다. 메뉴판입니다. 아주 심플한 메뉴입니다. 저희는 모듬을 먼저 시키고 맛있는 부위를 더 먹으려고 모듬 하나만 우선 시켰습니다. 가볍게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화로가 바로 나오면서 주문한 모듬까지 한 번에 나온 것 같더니 다른 테이블 고기였네요. 고기가 올 동안 불멍을 해보겠습니다. 마음이 푸근해지는 게 좋습니다. 기본 찬도 뒤늦게 세팅이 됩니다. 호박, 파인애플, 고구마, 가지인가 봅니다. 역시 구워 먹으라고 주시는 듯 합니다. 그리고 백김치, 부추무침 같은데 꼼꼼한 향이 좀 납니다. 동남아 향 비슷한 여하튼 호불호가 있을 듯한 찬입니다. 그리고 마늘, 고추, 쌈장에 버무린 것 같네요. 그리고 어디서든 기본 이상은 한다는 명이나물입니다. 자, 주문한 고기가 나왔습니다. 영상에 고기 빛깔과 마블링 퀄리티가 살짝 아쉽게 느껴지는데 조명이 은은해서 그렇지 실제로 보면 퀄리티가 똑같습니다. 먹기 전에 맥주를 한 잔 시켰습니다. 그럼 가볍게 한번 올려서 구워보겠습니다.
갬성이 엄청 좋습니다. 일행을 한 점 주고 그리고 내꺼.
자, 와사비. 자, 한잔하고.
생각보다 맛이 좋습니다. 너무 기대를 안 해서 그런 계속 구워보겠습니다.
화로에 파인애플 구우면 되게 맛있거든.
파인애플은 진짜 구워 먹으면 너무 맛있죠.
이거 뭐야 이거? 대박.
그리고 고기만 먹으면 심심하니 순간이동 마술도 부려봅니다.
네, 가벼워서 바로 들어가니까 조심하세요.
아, 왜?
바로 사이
훅 들어가는데?
멀리 멀리 놓으세요.
아, 여기 구워야 되나요?
고기를 여기다 놓고.
깜짝 놀랐는데?
당황스럽네요. 당황스러우니까 소주 한 병 시켰습니다.
회전 회오리.
한 잔 따르고 한 잔 해봅니다. 이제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아, 소금에 살짝 찍어서 이거 한번 열어봐. 원래 내가 이 소스를 찍어서 잘 안 먹는데 오랜만에 소스 찍어서. 아, 여기 파인애플 맛집이네.
그리고 추가 주문은 더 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갬성은 충분히 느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른 이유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버섯 맛집 같아.
여기는 되게 맛집이야. 버섯 맛집, 파인애플 맛집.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영수증 필요하세요?
네, 주세요.
지금까지 애덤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